사무라이의 길은 멀고도 험한 것. 아무도 내가 가는 길을 이해할 수 없지. 사무라이는 가끔 엄청 배고프기도 해. 큰 킨더 초콜릿을 먹어야만.
새미, 제발 오버하지 마.
진짜 멋진 생선 요리 레시피를 찾았어. 근데 웍이 없잖아. 어떻게 오버하지 않을 수 있어? 사무라이에겐 험난한 장애물이.
<laughs> 알았어, 알았다고. 내가 졌어. 웍을 만들어줄게. 벽돌로 어때?
아리가또스. 공예 곤니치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미는 계속 일본 문화를 배우고 있어요. 최근 새로운 레시피를 찾았는데요. 그걸 꼭 시도하고 싶나 봐요. 불을 쓰는 공예를 할 거기 때문에 방열 매트가 필요해요. 정통 웍팬을 이용해서 스토브를 만들 거예요. 바로 이거요.
안녕하세요. 스, 왜 웍에 윤곽을 그리는 거야? 자르려고?
아니, 우리가 만들 스토브의 크기를 재서 실수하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야. 특별한 레이아웃을 만들어서 제대로 해보려고.
사무라이 정신이 나보고 너를 도우라고 하고 있어.
아직 너가 도와줄 게 없는데? 어떻게 요리할 생각이야?
먼저 생선을 바삭하게 튀기고 채소도 넣을 거야. 그리고 물을 넣고 졸이는 거지.
맛있겠는데? 혹시 요리해 본 적 있었어?
아니, 그래도 난 여기 있으니까 날 홀로 두고 떠나진 않겠지. 사무라이 정신에 의하면 진짜 사무라이는 친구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
<laughs> 그건 사무라이 정신이 아니라 새미 정신 아니야?
맞아, 내 규칙이야. 그래도 도와줄 거지, 그치?
그럼 새미, 그럼 먼저 벽돌 놓는 걸 도와줄래? 이 벽돌을 주목해야 해. 특별한 노치가 달려있어. 스토브 중앙에 들어갈 거야.
미리 알려줘서 고마워. 수장, 짜잔.
천만의 말씀, 너 너무 깨끗한데 오늘?
진짜 사무라이라면 조심하고 정확해야 하지.
내가 볼 땐 넌 진짜 사무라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그걸 알아?
진짜 사무라이라면 무술 실력 말고도 창의력이 있어야 하거든.
이럴 수가! 역시 난 검술을 단련할 거야.
좋은 생각이야. 작은 돌로 스토브를 채울 거예요. 자, 이렇게요. 돌들이 스토브 안을 따뜻하게 유지할 거니까요. 그나저나 우리 스토브는 진짜로 사용할 수 있어요. 땔감을 넣고 불을 붙이면 적은 양의 요리는 할 수 있죠. 이제 작은 돌을 균등하게 펼쳐주세요. 이렇게요. 표면을 적셔주세요. 스프레이를 이용해도 되고요. 그나저나 몇 가지 벽돌층을 더 쌓아야 해요.
보세요. 여기 보면 작은 곡선을 만들고 있죠? 이 위에 웍을 놓을 거예요. 돌이 더 있어야 하는데 여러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 기다리고 있어요. 대체 쌤은 어디 간 거죠? 아마 몇 단계를 놓쳤다고 징징댈 거예요. 여러분도 놓치고 싶지 않으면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조금만 더 만들고 싶은데.
문제없어. 그럼 내가 조금 쉴 수 있거든. 다 한 거야, 쌤.
내 수련 시간을 이렇게 만들기에 다 쓰기엔 아까워. 난 빛의 전사 수련을 해야 한다고. 악당과 싸우려면 말이야.
스토브의 밑받침은 완성됐어요. 계속 만들어 볼까요? 쌤!
라라라라따 라라라라따 곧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 지금 생선 먹을 거예요. 지금 잡으려고 해요. 아, 아니야. 그렇게 오래 기다릴 순 없어. 냉장고에서 가져와야지. 어떻게 될까?
스토브 굴뚝을 만들고 있어. 어우, 너한테서 비린내 나, 쌤.
그야 튀길 생선을 준비했으니까 그렇지. 냉동실에서 꺼내서 씻고 손질했어.
잘했어. 근데 너 생선 한 마리 혼자 다 먹을 거야?
아, 해보니까 낚시는 내 전공이 아니더라고. <laughs> 아, 근데 냉동실에는
<laughs> 쌤이, 그나저나 사무라이들도 예술 감각이 뛰어났다는 걸 알고 있어? 대부분 시를 썼다고 해.
난 아주 잘한다고.
증명해봐.
몇 마리의 오리가 보이느냐?
잠깐만. 나도 그거 알아. 꽥꽥꽥. 하나, 둘, 셋. 이건 그냥 애들 숫자 놀이잖아. 쌤이 날 속이려 하다니.
아무튼 이건 천재적인 작품이야. 내가 만든 게 아니어도 말이지. 여러분 잘 응원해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쌤이, 그건 반칙이지. 사무라이 정신에 위배된다고. 사무라이는 항상 진실만을 말하지. 듣고 있어, 쌤이? 어디 갔어? 마음대로 해라. 그러는 동안 저는 회반죽을 발랐어요. 속도를 올릴까요? 아직도 할 일이 산더미예요. 스토브 완성을 위해 한 가지가 더 필요해요. 바로 콘크리트로 만들어요. 이 틀을 미리 준비했죠. 콘크리트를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 링으로 구조물을 고정할 거예요.
좋은 생각이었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내가 한 게 아니야. 인부들이 한 거야, 쌤이. 실제 공사 현장에서도 그렇거든. 이 금속 부품을 강철봉이라고 불러. 고열을 견디려면 튼튼해야 하거든.
아주 잘 됐다.
네가 말하면 다 쉽게 들려. 말 안 해줬으면 난 몰랐을걸.
네 아이디어도 날 깜짝 놀라게 할 때가 많아, 쌤이. 네가 최근에 발명했던 공룡 반지 기억해?
아, 그럼 가끔씩 꿈도 꾸는걸. 그럼 나는 일어나서 보러 가지.
맞아, 너무 멋있어 그거. 특히 움직이는 방식이.
우리가 한 모든 공예가 멋진 것 같아. 이건 그 중에서도 최고가 될 거야.
여러분들 동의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제 콘크리트가 굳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단단해졌어요. 여기에 둘까요? 쌤이, 이제 땔감을 스토브에 넣을 차례야.
나한테 맡겼어지.
여기 우리 웍이 있어요. 스토브도 가동 가능해요.
새우, 잠깐만. 주걱 없이 어떻게 요리해?
뭐라고? 죽어?
저울 때 쓰는 거 있잖아. 우린 망했어, 다 물거품이라고.
쌤이, 왜 이렇게 과민 반응이야? 하나 만들어줄게. 쌤이 오늘 부탁이 참 많네요. 그래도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좋아요. 그럼 잘라볼까요? 얍! 사포지로 잘 문질러주세요. 바로 이렇게요.
새우, 내가 또 뭐 잊었는지 알아?
뭔데?
양념용 솔. 그거 만들 재료도 내가 찾았어.
너의 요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지. 쌤이 오늘 만들 요리가 너무나 궁금한데요. 이런 프라이팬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이 웍이 달궈져도 음식은 타지 않아요. 재료들이 웍 표면에 살짝 떠 있거든요. 아마 모르셨을 거예요. 아주 신기하죠?
몰래요, 여러분. 팬 바닥으로 증기층이 생기거든요. 하나 더 만들었어. 아주 특별한 뚜껑이라고 서. 기대해.
우와, 멋진데? 솔도 다 만들었어.
와우!
우리가 만든 이 귀여운 도구들을 보세요. 와우, 뚜껑도 딱 맞는데요.
땔감도 준비했어, 여기. 모든 게 완벽할 거야.
그럼 스토브를 시험할까? 여러분, 불은 조심히 다루세요. 어른들이 꼭 있을 때 불을 붙이세요. 아셨죠?
내가 제일 중요한 걸 했어. 바로 요리복을 입었지.
불 붙일 동안 빨리 필요한 재료 가져와.
혹시 안전규칙에 대해 설명했었어?
그럼 불로 장난치면 안 되니까.
그럼 시작한다!
지금도 충분히 뜨거워. 기름을 두르고 양념, 그리고 허브도. 우리의 주인공 생선 등장.
이럴수가 냄새가 너무 좋아. 역시 이렇게 뚫린 공간에서 요리하는 건 너무너무 좋아.
맞아. 근데 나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 간장도 좀 더 넣어줄래?
이건 진짜 미니 웍이에요. 여러분 구독 부탁해요.
채소도 좀 넣자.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